자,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엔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을 뺐더니 이엔 마이너스 오래. 근데 시그마 K가 영서부터 십 항까지 케이에이케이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야. 오케이? 자, 여기 자리에 지금 K를 넣어보면 에이케이 플러스 일에서 에이케이를 뺀 건 이케이 마이너스 오지? 어, 에이케이에서 에이케이 마이너스를 빼는 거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여기다 마이너스 곱하면 에이케이, 여기다 마이너스 곱해주고 여기 마이너스 곱하면 이렇게 되겠지. 어때? 이놈 이놈 모양이 똑같으니까 얘를 요 자리에 뭐에? 대입해주자. 오케이? 그럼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K고 <laughs> 이 자리가 뭐가 돼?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오가 돼. 그지? 분배하면 마이너스 이케이 제곱 플러스 오케이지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오 케이 이렇게. 오케이? 마이너스 이고 시그마 K 제곱 뭐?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오 곱하기 시그마 K 이분의 nn 플러스 일이죠. 오케이? 자, 요거 삼, 칠에 이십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칠백칠십, 요거 오, 그죠? 이십오, 이십오, 육백이십오인가요? 아, 이십오, 이십오, 이백칠십오죠? 어. 그럼 마이너스 칠백칠십에서 이백칠십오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백구십오가 이렇게 답인 거지. 오케이?